해가지고서는 결국에는 야, 커피 프린스도 이만큼 이렇게 먹어.
안녕하세요. 홍아트입니다. 오늘은 필터 교체용 마스크를 만들었어요.
괜찮냐? 이 오빠가 진지하게 충고하는데 남자의 야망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손수건을 이용해서 두 가지 방법으로 만들었는데요. 극적인 효과를 기대하기보다 안 쓰는 것보다는 나을 것 같아서 만들게 되었어요. 거즈 손수건 겸 스카프인데요. 대각선으로 일단 반 접었어요. 그리고 삼각형으로 한번 접고 다시 접었어요. 지금 이 폭이 최종 마스크 폭이 돼요. 접었던 것을 다시 펴고 중앙선 표시 있잖아요. 그곳에 국물용 다시팩 중자예요. 중자 팩을 다시 넣고 끝부분 삼각형만 한번 다시 접었어요. 접은 삼각형 끝부분에 빵끈을 놓고 종이 반창고로 붙였는데요. 빵끈을 두 개 붙이면 모양을 더 쉽게 잡을 수 있어요. 종이 반창고는 삼각형 끝부분까지 물리도록 붙였어요. 일반 반창고보다 종이 반창고가 피부에 닿을 때 좀 거슬리지 않더라고요. 빵끈 있는 곳이 가운데로 오도록 스테플러 심으로 표시를 일단 해놓고요. 양쪽으로 접었어요. 영상에서 오른쪽은 짧게 접고 왼쪽은 좀 길게 접었어요. 한쪽으로 접는 부분이 치우쳐야 종이 반창고가 직접 입에 닿지 않아요. 양쪽으로 양말목을 걸었어요. 양말목을 귀에 걸면 전혀 아프지 않아요. 양말목은 양말의 동그란 앞코와 몸통을 연결할 때 제작 과정에서 나오는 동그란 끝 모양을 말해요. 저는 양말목 공예를 하느라 있어서 사용했는데요. 없으면 양말을 잘라서 사용하면 돼요. 한 1cm 정도로 두 개를 잘랐어요. 자르고 나면 부스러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잘 털어서 사용해요. 제 앞에 영상 종이 행주로 마스크 만들기도 귀를 양말목으로 걸었는데요. 그때도 양말목으로 걸어서 전혀 아프지 않았어요. 만짐만짐 해주면서 모양을 잡아요. 다 끝났어요. 손 힘이 있으면 스테플러를 사용하면 돼요.
저는 종이 반창고로 끝을 붙였어요. 종이 반창고는 생각보다 접착력이 강해서 잘 떨어지지 않아요. 코 모양 잡아서 쓰면 돼요. 접는 법 다시 빠르게 한번 볼게요. 접는 대로 다림질하고 만들면 들뜸이 적고 얼굴에 밀착이 더 착 되더라고요. 다림질은 선택사항이에요. 그리고 스테플러 사용하셨던 분들은요, 빼실 때 반을 완전히 접은 다음 빼면 손수건에 오래 손상이 없어요. 한번 사용 후 필터는 버리시고요. 손수건은 빨아서 재사용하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인데요. 애기용 거즈 손수건이에요. 밑을 한 2cm 정도 접었고요. 남은 부분 2등분 접었어요. 정확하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속에다 넣는 국물용 다시팩은 중심에서 오른쪽으로 살짝 치우치도록 넣었어요. 필터 위쪽에 빵끈 올리고 종이 반창고로 붙였어요. 종이 반창고는 반은 거즈 손수건에 붙고 반은 필터에 붙었어요. 오른쪽으로 약간 치우치게 붙인 쪽 5cm 정도 접어서 양말목 끼웠어요. 반대쪽도 양말목 걸고 다 가져왔어요. 5cm 접었던 곳 맨 위에 한 장만 남기고 사이에 끼워 넣었어요. 그리고 종이 반창고로 붙이면 끝이에요. 빵끈 넣은 부분 만짐만짐해서 코에 밀착시켜서 사용하시면 돼요. 손수건으로 마스크 만들기 두 가지 방법이었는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